안녕하세요. 핑크노트콕쌤입니다. 네, 오늘은 보건간호학 파트 중에 보건행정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보건사업 업무를 최말단에서 담당하고 있는 보건행정기관이네요. 자, 보건행정기관이다 라고 하면 크게 보건소, 그리고 보건지소, 보건진료소가 있죠. 네. 행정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이 중에서 최말단이다 라고 했으니 보건진료소가 최말단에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보건의료원 아니고요. 국립대학병원 아니고 도시립병원 아니고 국립보건연구원 아니고, 네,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얘가 답이 되겠네요. 자, 우리나라의 지방보건행정조직인 자, 보건소의 인사권을 담당하는, 여기에서 키워드는 중앙기구죠. 보건소는 이원화돼서 이제 지도를 받고 있죠. 하나가 보건에 대한 자문, 네, 보건에 대한 자문을 해주는 곳이 있고, 하나는 인사권이라던가 예산에 대한 걸 집행하는 곳이 있죠. 네, 보건에 대한 자문은 보건복지부에서 해주고 있고요. 인사권에 대한 거, 예산에 대한 거는 행정안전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사권을 물어봤으니 행정안전부가 답이 될 수 있겠네요. 보건과 관련된 일체의 업무를 담당하는 중앙보건조직입니다. 자, 그렇다면 보건복지부 답이 되는 거고요. 보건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어봤습니다. 시군구 단위로 개설되는 거 맞고요. 알마탄 선언을 계기로 개설되었다? 요거는 아니고요. 시장군수구청장이 보건소장을 임명한다? 맞습니다. 보건지소와 보건진료소를 지도감독한다? 맞고요. 1차 진료기관에 속한다? 맞습니다. 알마아타 선언을 계기로 개설된 거는 보건진료소라고 하는 아이예요. 보건진료소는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1차 진료기관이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자, 1차 진료기관이라고 하면 우리 보건소, 보건지소, 뭐 보건진료소도 당연히 되고요. 거기에다가 의원급이 들어가는 경우가 1차 진료기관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건의료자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물어봤네요. 보건의료자원이다 라고 하면 인적자원이 있어요. 말 그대로 의사나 간호사, 간호조무사와 같은 자원이 되겠죠. 그리고 기구나 시설에 해당하는 물적 자원이 있고 거기에 지적 자원이다 라고 해서 기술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의료장비, 의약품은 물적 자원에 해당하고요. 의사, 간호사, 간호조무사는 인적 자원에 해당되겠네요. 병원이나 보건소 물적 자원에, 보건 지식과 기술 지적 자원에 들어가니 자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보건의료 전달 체계입니다. 1980년 농어촌 등 보건의료를 위한 특별조치법, 요거 그냥 다 암기해 주세요. 이 법을 계기로 1981년부터 설치하기 시작되었다라고 하면 보건진료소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970년대에 소련의 알마타 선언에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알마타 선언을 계기로 이 법이 제정되고 그로 인해서 보건진료소가 개설되었다는 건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든 주민이 쉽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 자, 1차 보건의료의 원칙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네. 수용성이라는 게 있고요. 자, 수용성이라는 건 지역사회 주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 자, 그 다음에 접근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의 접근성은 정확하게는 지리적 접근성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리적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 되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불 가능성. 금액이 너무 부담스러우면 안 돼요. 지불 가능성이 있고 또 지역사회 주민의 참여가 필요하다. 사실 사업의 성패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이 얼마나 참여하느냐, 대상자가 얼마나 참여하느냐라고 하는 건데요. 자, 여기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접근 가능성에 들어가겠죠. 효율성이라는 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고요. 1차 보건의료. 자, 지금 1차 보건의료 하면 여러분들 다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에 대한 이야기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강조되는 건 아무래도 보건진료소입니다. 그래서 보건진료소 쪽으로 내용을 조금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문의에 의한 의료 가능한 거 아니죠. 네, 여기에서 1차 보건이다 라고 하는 거는 보편적이다.
네, 누구에게나 다 해당될 만한 일이기 때문에 전문의에 의한 건 아니고요. 예, 그리고 특수진료가 가능해졌다도 아니고 높은 수준의 의료 아니에요. 보편적인 거, 가장 기본적인 거다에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두셔야 돼요. 그리고 보건진료소에서 근무하는 사람은 누구다? 그쵸. 간호사나 조산사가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문적인 의료는 절대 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질병 치료보다 사전 예방을 강조하는 건 맞고요. 의료기관의 무료 이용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4번. 1차 보건 의료에서는 요런 내용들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보건의료 전달 체계. 자, 우리나라 보건의료 전달 체계는 몇 가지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는 자유방임형에 들어가고요. 이렇게 자유방임형이다 보니까 의료비가 너무 상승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1차 진료기관, 2차 진료기관, 3차 진료기관이라고 해서 진료하는 그 전문성에 따라서 나누고 이게 1단계, 이게 2단계라고 하는 2단계의 보건의료 전달 체계를 수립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옳은 거 볼게요. 의료자원과 의료서비스의 균등한 분포와 기회가 부여된다. 자유방임형이니까 균등한 건 안 돼요. 국민의 의료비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 맞습니다. 행위별 수가제를 기반으로 인두제를 도입하였다. 인두제 아니고 포괄수가제. 지역적으로 형평성을 이룰 수 있다? 아니죠. 사람이 많은 곳에 좀 더 밀집되게 되죠. 예방의학에 관심이 높아진다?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래도 치료 위주가 많이 되게 되죠. 그래서 답은 2번이고요. 우리나라 보건 의료 전달 체계인 자유방임형. 자유방임형은 의료 소비자에게 모든 선택권을 다 주자예요. 그래서 개인에게 의료 선택권이 최대한 보장된다. 맞고요. 정부 주도로 의료 서비스 제공 아닙니다. 개인에게 선택권이 주어지다 보니까 의료기관 간에 서로 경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의료 수준의 상승을 가져옵니다. 저하 아니고요. 지역적인 형평성 아니고 무료 이용 아니고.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1번. 자유방임형은 경쟁을 불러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의료기관 간의 경쟁이 심화돼요. 왜냐하면 환자를 끌어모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로 인해서 생기는 장점과 단점이 있죠. 장점은 의료 수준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단점은 형평성은 떨어지게 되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형평성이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할 수 없고요. 개인에 대해서도 부담이 많이 늘어나는, 즉 국민 의료비가 증가하는, 이게 이제 가장 큰 단점이죠. 장점과 단점입니다. 1차 진료기관, 네, 보건소, 보건지소, 의료의원. 얘가 1차가 되고요. 개인 의원이라고 하는 건 2차, 상급종합병원 3차, 상급종합병원 3차, 한방병원 요거는 상관없고요. 2차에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병원 2차, 보건소 1차, 보건의료원 2차, 병원 2차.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응? 자, 우리나라의 진료비 지불 보상제도 방식이래요. 자, 보시면 진료비 지불 보상제도는 크게 사전 지불 보상 방식이 있고요. 사후 지불 보상 방식이 있습니다. 사후에는 행위별 수가제밖에 없어요. 자, 행위별 수가제의 키워드다라고 하면 단위당 가격, 단위당 가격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단위당 가격에 이제 몇 번을 했느냐 횟수를 곱해서 이제 금액이 나눠지게 되는 거고, 사전지불 보상 방식에는 인두제, 공급제, 총액계약제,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죠. 포괄수가제. 자, 포괄수가제의 키워드는 얘는 진단명 또는 질병군 요런 아이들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를 기본으로 해서 포괄수가제가 도입되었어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거고요. 네, 문제가 넘어갔네요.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에서 재가급여 항목이 있어요. 그 중에서 방문간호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자격이 정해져 있죠. 간호사로서 2년 이상의 간호 업무 경력이 있는 자 맞고요. 간호조무사라면 3년 이상의 보조 경력이 있고 700시간의 교육 이수해야 돼요. 그리고 조산사 해당 사항 없고요. 의사 아니고 치기공사 아니고 치위생사. 이렇게 세 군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군이 방문 간호, 의사의 처방에 대해서 간호를 실시해야 되는 사람이라 이렇게 세 부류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 넘어갔네요. 백내장 수술을 받은 사람이 미리 정해진 진료비. 자, 미리 정해졌대요. 자, 미리 정해졌다 그러면은 사전 지불 보상 방식이에요. 내가 얼마를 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특정 수술명이 나왔네요. 그럼 이거는 포괄 수가제. 행위별 수가제는 사후에 들어가고 단위당 가격이 들어가고 인두제는 소속된 사람 수가 들어가고요. 총액계약제는 사전에 의료기관과 보험자, 그러니까 보험사가 서로 계약을 한다고, 봉급제는 일정 기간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질병, 장애, 노령, 실업, 사망 등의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한다. 그럼 이거를 사회보장이라고 하고요. 사회보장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죠. 네, 지불해서 혜택을 받는 사회보험, 그 다음에 본인이 지불하지 않고 혜택을 받는 공공부조, 그리고 이거와 상관없는 이제 사회복지 서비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가장 큰 범위 사회보장입니다. 산재보험은 사회보험에, 건강보험도 사회보험에, 연금보험, 사회보험에, 의료급여는 공공부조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간단한 문제지만 보건행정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꼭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잘 마무리하시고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질문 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또 새로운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